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UK 뉴스입니다. 이십일 일 오후 브뤼셀에서 열린 이십칠 개국 정상회의에서 영국이 요청한 Brexit 날짜 연기 신청을 받아들였습니다. 새로운 날짜는 오월 이십이일로 주어졌지만 영국 하원이 현재의 합의 내용을 사월 십이일까지는 승인한다는 조건부입니다. 영국 의회 사이트에는 Brexit 취소를 요구하는 청원에 이백만 명이 넘게 서명하였지만 메이 총리는 Brexit가 이천십육 년 유월에 이미 국민투표로 결정난 것이고 한 번 치룬 국민투표를 또 하는 것은 민주주의 원칙에 위반된다고 강조하면서 취소 요구를 일축하였습니다. 회의를 마친 도날드 터스크 이유 정상회의 상임의장은 오는 사월 십이일까지 모든 옵션이 열려 있으며 영국 정부는 합의에 의한 탈퇴, 노딜 탈퇴, Brexit 추가 연기, Brexit 철회 등 옵션은 여전히 남아있다고 말하였습니다. 또한 그는 사월 십이일까지 영국은 오월 이십삼일에 있을 유럽의회 선거에 참여할지를 결정해야 한다며 만일 선거 참여 여부를 결정하지 못하면 장기 Brexit 연기는 자동으로 불가능할 것이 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북한은 지난해 남한과의 대화를 위해 열었던 남북연락사무소를 이십이일 금요일 오후를 끝으로 철수한다고 남한 측에 통보하였다고 비비씨 뉴스가 보도하였습니다. 북한인권위원회는 이런 결정에 유감을 표시하였으며 가능한 빨리 북한의 상주 인력이 복귀할 것을 촉구하였습니다. 이 같은 철수는 지난달 하노이에서 열린 미국과 북한 지도자 간 정상회담의 실패에서 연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개성에 있는 연락사무소는 한국 전쟁 이후 처음으로 북한과 남한 당국자들이 각각 스무 명까지 인력을 배치하여 상시 얼굴을 맞대고 운영하는 곳입니다. 비비씨 서울 특파원 로라 비커는 문 대통령은 북한과 미국의 협정이 중단되더라도 김정은 위원장과의 외교관계가 살아남기를 바랐다고 말하면서 평양은 이제 서울과의 대화에 흥미를 잃은 것처럼 보인다고도 보도하며 한국은 다양한 북한 개발 프로젝트에 참여하기 위해 미국으로부터 제재 면제를 요청하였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했기 때문에 북한이 더욱더 실망했을 것이라고 논평하였습니다. 오늘의 경제 뉴스는 해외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신제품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는 탄소섬유 안경 닦기입니다.
평소 옷자락으로 더러워진 안경을 닦아왔던 분들이나 극세사 안경 닦기로 닦아도 깨끗해지지 않는 안경 때문에 신경이 쓰였던 분들에게는 희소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탄소섬유 안경 닦기는 나사와 미군에게만 제공되었던 탄소 분자체 기술을 접목한 제품인데요. 이 탄소 분자체 패드는 안경 렌즈의 표면을 세세한 부분까지 부드럽게 닦아줍니다. 또한 렌즈 표면의 자극을 최소화하여 스크래치 같은 영구적인 손상을 줄일 수 있어 안경의 수명을 늘려줄 뿐만 아니라 사용자의 눈 건강을 지켜줍니다. 두 번째는 스마트 키링입니다. 보통 키링에 여러 개의 열쇠를 달고 다니면 굉장히 무겁고 열쇠끼리 겹치기 때문에 급한 상황에 필요한 열쇠를 찾기가 정말 힘들죠. 이 제품은 그럴 걱정이 없습니다. 양 끝쪽에 열쇠를 끼울 수 있는 바 형태의 디자인이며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맥가이버 칼과 매우 흡사하게 생겼습니다. 맥가이버 칼을 사용하는 것처럼 열쇠가 필요한 상황에 하나하나 찾을 필요 없이 착 펼쳐서 사용하면 됩니다. 또한 이 제품은 항공기체를 만드는 데 사용되는 알루미늄을 사용하여 아주 견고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